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제네시스의 G90, G90이 출시를 앞두고 있어요. 이미 외관은 공개했고요. 오피셜 기사들로도 12월 중순쯤 출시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가 나오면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세단, 그러니까 플래그십 세단이 나오는 거죠. 지금 이런 플래그십 세단을 만드는 회사가 제네시스밖에 없어요, 우리나라에. 그러니까 옛날에는 대우차 시절에 로얄살롱 이런 거 아시잖아요. 그리고 기아 자동차도 무슨 엔터프라이즈 이런 거 내놓으면서 경쟁을 했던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 이런 경쟁 구도가 완전히 없어지고 제네시스만 제일 비싼 차 내놓고 나머지 브랜드들은 그 전까지만 내놓고 있죠. 나머지는 다 수입차 시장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역사상 제일 비싼 차들, 어떤 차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시죠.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은 옛날에 비싼 차들, 그러니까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지금보다 다양했었죠. 사실 지금이 수입차가 있기 때문에 훨씬 차종은 다양해요. 근데 예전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만든 차들, 혹은 기술을 이전해서 들여와서 한국에서 만들었던 차들, 그런 차들이 꽤 있어요. 먼저 이 차는 저는 기억이 전혀 안 납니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신진의 크라운이라는 차인데 우리나라 최초의 플래그십 세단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1967년에 출시된 차인데요. 원래는 토요타 자동차에서 만든 크라운이에요. 근데 신진에서 기술 제휴를 맺어가지고 제작을 한 겁니다. 근데 요때는 우리나라 자동차가 막 태동기, 자동차를 자체 생산을 위해서 막 시작해서 달려가는 시기였기 때문에 뭐 토요타나 포드나 이런 차들하고 제휴를 많이 맺어요. 신진에서 크라운이 나오니까 현대차가 2년 뒤에 포드하고 제휴를 맺고 20M이라는 차를 생산을 합니다. 요게 이 신진의 크라운하고 이 현대의 20M, 요게 서로 경쟁 구도 같은 거를 이때부터 형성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차가 67년에 출시를 해서 1970년대 초반까지 있다가 사라지게 되는데요. 그게 좀 아쉬워요. 70년대 초반에는 이 크라운, 신진 크라운이 집에 있다. 아, 이거 대단한 부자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정도의 플래그십 세단의 위상이 아니고요. 그 당시에 이런 차 타는 거는 뭐 대기업 회장님들 그런 차였던 거죠. 그런데 1972년에 토요타하고 제휴가 끝나면서 이 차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은 석유 파동이 일어나죠. 70년대 초반 오일 쇼크, 이게 발생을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기름 많이 먹는 큰 차, 이게 완전히 휘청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큰 차는 야, 정부에서 이거 만들지 마, 이렇게 하는 분위기가 형성이 된 거죠. 이때 현대자동차가 치고 나가게 되는데, 현대자동차가 정부에 요청을 해서 고급 세단을 만들겠다. 그래서 나오게 된 차가 바로 1978년에 그라나다라는 차인데요. 이 차는 독일 포드의 차량이에요. 독일 포드죠. 독일 포드. 그 당시에는 관세, 특별소비세, 부가가치세, 세금을 포함해서 가격 1154만 원. 그 당시에는 저 서울 대치동에 있는 은마아파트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엄청난 가격의 그런 자동차였죠. 40몇 년 전인데 그때 뭐 파워 윈도우, 전동식 사이드미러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면서 대기자들이 막 늘어날 정도로 야, 이렇게 고급차 살 사람이 많아? 이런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이게 동시에 출시하면서 무슨 장관, 고위공직자 혹은 뭐 유명인사 이런 사람들한테 차를 딱 배치를 먼저 한 거죠. 이거는 정말 잘 나가는 사람들만 타는 고급차야, 이런 인식이 딱 박히게 되죠. 그 당시에 최대의 라이벌, 현대의 라이벌 기아가 있어요. 여기 역시 뭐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근데 이 차 우리나라에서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푸조하고 라이센스를 맺고 푸조 604라는 차를 만듭니다. 근데 이 푸조가 지금은 우리는 피읍의 푸조라고 쓰잖아요. 당시에는 뿌조라고 썼어요. 뿌조. 뿌조 604라는 차를 선보이는데 2.7리터 6기통 엔진, V6 엔진을 넣고 더 비싸요. 이거는 2,300만 원. 근데 요 가격 이렇게 막 올려갔는데 탁탁 가격을 올려갔는데 오일쇼크 2차가 터집니다. 그 다음 여기서부터는 생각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아마 보시는 분들 이거 생각 많이 날 거예요. 1980년대에는 대우자동차가 이 고급차 시장을 쫙 정리를 하기 시작하죠. 73년에 출시했던 레코드 로얄이란 차의 후속 모델을 만드는데 80년대에 출시한 로얄살롱 요로 차 나오는 거죠. 이게 홀덴 VB 코모도어라는 모델을 기반으로 제작을 한 건데 이 차 이게 고급감을 굉장히 강조했어요. 당시만 해도 그러니까 1980년이니까 자동 변속기 별로 없던 때잖아요. 그 당시에 자동 3단 변속기를 넣고 수동으로는 4단 변속기를 넣었어요. 그리고 진짜 히트작이 나오는 거는 이 다음 모델이 됩니다. 1987년, 그러니까 아시안게임 끝나고 올림픽 하기 직전에 정치적으로 엄청난 격동의 시기, 그 시기에 나온 차, 대우차가 있는데 슈퍼살롱이 나오죠. 이 차가 나오면서 그냥 당시에는 대우차가 우리나라의 고급차 시장에서는 그냥 최고다. 현대는 왜 저런 거 못 따라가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던 시기였고, 이 로얄살롱, 슈퍼살롱, 그 다음에 여기에 6기통 붙이고 임페리얼이라는 이름의 차. 그래서 대우차가 전성기를 열게 되는데 당시에는 1986년에 이 한국 제1의 승용차라는 타이틀을 걸고 현대가 그랜저를 출시합니다. 그랜저 1세대가 이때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이거 어릴 때 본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이때부터 그랜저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플래그십 시대가 열리게 되는데 1세대 그랜저는 사실 미쓰비시 차예요. 각그랜저라고 하는 차 말이죠. 이게 지금하고는 그랜저의 이미지가 완전히 달랐죠. 사실 이거는 연세가 드신 좀 30, 40대 분들은 기억하시겠지만 그랜저의 위상이 점점 젊어졌잖아요. 이 그랜저가 가장 중후하고 고급스럽고 했던 때가 1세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되기는 해요. 그래도 당시에 보면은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간 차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컴퓨터 조절 에어컨 시스템?
컴퓨터, 아마 요즘 얘기하는 반도체 정도겠죠. 이런 장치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첨단 기기의 이미지를 그랜저에 딱 넣기 시작했죠. 그 다음에 등장한 그랜저 1992년에 나왔죠. 이 차가 이제 출시가 됐는데 그랜저라고 등장을 하면서 당시에는 다이너스티가 나오기 전까지 플래그십 세단의 역할을 충분히 하게 됩니다. 굉장히 큰 외관과 그리고 TV 뉴스에 보면은 뭐 주요 인사, 관공서 막 이런데 뭐 검찰에 출두하는 분들 혹은 무슨 뉴스에 나오는 회장님들 다 이 차를 타기 시작해서 좀 인기가 좋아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심지어 이때는 택시용 LPG 모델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가 수입차가 이제 시작하던 시기 92년 수입차하고 경쟁을 하려니까 뭐라도 좀 좋은 사양을 넣어야 됐던 거죠. 국산차에서 보기 힘든 사양 막 넣으면서 2세대 둥글둥글한 그랜저 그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차들, 요 차들을 보니까 이건 사진만 딱 봐도 이거 알 것 같아요. 이 차들은 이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제 많이 보던 94년에 나온 대우의 아카디아. 이거는 혼다의 모델을 가져온 거죠. 혼다 레전드인데, 대우에서는 임페리얼 가지고 굉장히 로얄살롱 임페리얼 가지고 성공을 했잖아요. 그 뒤를 이어서 아카디아를 가져왔습니다. 앞바퀴 구동 방식이었던 걸로 알고 있고, 이 차 지금까지 타시는 분들이 계실 정도로 20몇 년, 30년 가까이 돼가는데 그래도 이 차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 당시에 또 나왔던 차 97년에 기아가 엔터프라이즈라는 차를 내놓죠. 이 기아 엔터프라이즈는 특징이 있었는데 유리창에 프레임이 없었어요. 프레임 없는 차가 안전하겠냐, 이거 유리 이렇게 흔들흔들하면 이거 깨지는 거 아니냐, 요거 가지고 서로 포인트 잡아서 기아의 영업사원들을 현대나 대우의 영업사원들이 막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때도 요거 프레임 없는 차 되게 이쁘긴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잖아요. 테슬라 같은 차들 전부 다 그렇고요. 뭐 BMW의 쿠페 같은 것들 다 그런 식인데 당시에는 프레임 없는 차 되게 흔치 않았던 거기 때문에 공격의 대상이 좀 됐었죠. 그 다음 요 차, 요거 좀 국산차에서 기념비적인 모델이라 플래그십으로 일단 넣긴 했습니다. 98년에 삼성자동차가 나오면서 나온 SM525V라는 차죠. 6기통 엔진, 그리고 요 530L이라는 모델도 한정 생산, 극히 일부가 있다고 알려져 있죠. 그런 차들이 있는데 요런 차들까지 등장을 하면서 현대, 기아, 대우, 삼성, 심지어 여기 쌍용, 체어맨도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5개 회사에서 플래그십을 내놓던 그런 시대가 1990년대 중후반이에요. 이 체어맨 지금은 단종됐지만 쌍용차의 플래그십 역할을 아주 톡톡히 했었죠. 쌍용차 사장님들 역대 전부 다 이 체어맨 타고 다니셨죠. 지금은 다른 거 타시든가 코란도 투리스모 타시는 것 같던데 잘 모르겠어요. 1세대 체어맨은 벤츠 E클래스 기반으로 했고요. 이거 너무 오래됐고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많이들 아실 거예요.
지금은 클래식 카로 뭐 젊은 층들이 옛날 아버지 차 혹은 딴 집에 부잣집 부자 아빠가 타던 차 이런 기억으로 이 차를 200만 원, 300만 원에 사와서 수리해서 올드 카의 느낌으로 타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요 차 체어맨 E클래스를 기반으로 했다기엔 너무 많이 다르죠. 겉모습도 완전히 다르고요. 그 당시에 벤츠의 수석 디자이너 갈리첸도르프가 참여를 해서 벤츠와 흡사하면서도 뭔가 쌍용 같은 이런 차를 만들어낸 게 바로 이 체어맨이죠. 5단 자동 변속기, 당시에 주로 4단 들어가던 3단이 보통이고 4단 뭐 overdrive 딱 버튼 누르는 그런 시대였는데 5단 자동 변속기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 옛날 자료 보니까 1999년에 엘리자베스 여왕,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 방한했을 때 의전차로 이 체어맨을 사용했을 만큼 그 당시에는 쌍용차 체어맨의 위세가 대단했던 거죠. 그 뒤를 이어서는 아마 여러분들의 기억에 많이 남아있을 거고요. 저도 많이 봤습니다. 지금 다니는 차도 꽤 있어요. 2000년대 초반에 현대 뭐 에쿠스 시리즈가 나오죠. 그랜저를 넘어선 에쿠스. 이 대우가 90년대 말에 사라지면서 GM대우로 나온 차 베리타스, 기아의 K7, 르노 삼성의 SM7들이 나오면서 이어졌는데 2010년대를 딱 넘어가면서 국산 플래그십 세단에 굉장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앞서 역사에서 보셨듯이 이 차들 뭐 우리나라의 몇몇 차종 제외하고서는 전부 다 외국에 있는 차를 가져와서 수정을 했거나 혹은 외국에 있는 차 그대로 들여와서 마크만 바꿔서 팔았던 그런 차들이기 때문에 수입차가 직접 들어오는 시장에서는 진짜 살아남기가 힘든 상황이었죠. 이래서 결심한 게 현대자동차는 제네시스를 만들기로 하고 제네시스 브랜드를 고급차 브랜드, 수입차와 경쟁하겠다라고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첫 차가 제네시스라는 차가 나왔어요. 지금의 G80에 해당하는 그 차인데, 제네시스라는 차가 등장을 하면서 수입차와 경쟁한다, 5 시리즈하고 비교해달라 라고 하면서 막 연구소의 기자들 초청해서 주행 테스트도 같이 타보고 서로 비교 시승도 해보게 기회를 주고 막 이랬었는데, 그 당시에는 뭔가 수입차와 비교하면은 살짝 이렇게 고생하셨는데 아직은 좀 갈 길이 멀지 않습니까? 이런 정도였는데 지금의 제네시스 브랜드는 완전히 다른 위상을 갖게 됐죠. 불과 얼마 안 된 일이에요. 2015년에 제네시스가 단독 브랜드로 런칭을 했으니까 6년 7년밖에 안 됐는데 그 사이에 G70, G60, GV 시리즈들 줄줄이 나왔고 이 G90가 세대를 바꿔가면서 등장을 하게 된 거죠. 사실 제가 알기로는 현대자동차는 제네시스의 이 G90를 출시하면서 걱정이 많이 있어요. 몇 가지 걱정 중에 하나가 이 G90가 너무 회장님 차, 뭔가 연세 많이 드신 분들의 차라는 인식이 너무 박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젊은 스타트업 CEO의 차, 혹은 회사 일과 가족의 패밀리카를 겸할 수 있는 아주 안락한 차, 50대의 뭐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이 탈 수 있는 차, 이런 차로 자리 잡기를 원하는데 그래야 많이 팔릴 거 아니겠어요? 회장님이 우리나라에 몇 분이나 되겠어. 이번에는 그런 이미지를 탈피하기 위해서 좀 젊은 느낌을 많이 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역동적으로 우아하게 이렇게 만든 그런 라인들이 좀 보이는 거죠. 요 디자인은 실제 차를 좀 봐야 되겠고, 그것도 대낮에 햇빛에서 딱 봐야지, 야, 요거 이렇게 잘 만들었구나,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번 G90는 long wheelbase 모델을 출시하는데 여기에 190mm, 그러니까 19cm를 늘린 거예요. 이 정도 늘리면 뒷좌석 공간이 쫙 늘어나잖아요. 그렇게 늘어나는데 2열이 굉장히 안락해지겠죠. 사양은 아직 다 공개되지 않았는데 12월 중순쯤 공개하고 런칭, 요즘 같아서는 지금 오미크론 때문에 런칭 행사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공개를 하면서 제네시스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나라의 플래그십 세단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G90에 대해서는 좀 더 다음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고요. 오늘은 저와 함께 이 추억의 자동차들, 요 사진들은 사실 이 류청희 자동차 평론가님이 직접 촬영하셔서 저희한테 지난번에 제공해 주셨던 사진인데 이번에 다시 한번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에 빌어서 감사 말씀드리고요. 추억의 플래그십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저희 좀 있으면 4만 명 될 것 같은데, 이제 4만이라니 좀 빨리 달려야 될 것 같습니다. 10만 명 되는 순간 파티라도 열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